감사합니다.
저는 광고 듣고 올게요.
취업이요? 어렵지 않았어요.
현장이나 학교나 다를 게 없더라고요. 전 이미 2년 만에 전문가예요.
내일의 주역이 되는 곳, 빛나는 전문가로 가는 곳, 그 꿈이 현실이 되는 곳, 밝은 미래를 약속하는 신성대학교.
엄마, 엄마, 독도에 코끼리가 살아요. 코끼리 바위가 갱이갈매기를 매일 업어줘요.
그걸 어떻게 알았어?
이제 독도도 교과서로 배웁니다. 독도사랑도 독도 공부도 우리가 1등입니다. 모두가 1등이 되는 세상, 천재교육.
혹시 사람들이 던지는 말에 마음을 잘 다치곤 하시나요? 왜 나만 이러지? 하며 너무 속상하고 외로우신가요? 일레인 아론 박사가 들려주는 섬세한 사람에게 해주는 상담실한 이야기. 도서출판 디어 센서티브.
자, 그럼 우리는 끝까지 행복해야죠.
Lebih
하루 일과를 마치고 울었던 거, 행복했던 거 떠오른다면 다행이지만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말이야. 실수했던 거, 기분 나빴던 거, 울고 싶었던 거, 그런 거라도 다 떠올려본다. 얼마나 다행이야. 그러니 다 지나고 이젠 자면 돼. 눈을 뜨면 다음 날이겠지. 그러니까 오늘은 꼭 지난 하루를 하나하나 떠올려봐. 좋았든 나빴든 안심하게 된다. 볼륨을 있었다. 오늘은 박미연 씨가 보내주셨습니다. 선물 보내드릴게요. 진짜 얼마나 다행이야. 떠올려봤을 때 좋은 일 가득하면 웃으면서 잘 수 있고, 떠올려봤을 때 나쁜 일 가득하면 이젠 끝났어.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날이야. 너무 좋고요. 김민희 씨가 유유 아쉬워요. 승희 씨랑 대광 씨 가셨어요. 너무 아쉬운가 봐요. 김소순 씨가 유디 오늘 좋은 기 많이 충전하신 것 같아요. 이승주 씨, 꿀유디 오늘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고마워요. 서지훈 씨가 가셨어. 점점점. <laughs> 안 갔어요. 지금 밖에서 다음에 또 온다고 또 나온다고 매주 나온다고 징징거리고 있대요. 우리 생각도 같아요. 전영민 씨, 오늘 처음으로 유승우 홍대광 씨를 보게 되어서 너무 좋았어요. 두 분 다 대장이길이요. 그리고 아이유가 빨리 볼륨에 왔으면 좋겠네요 하셨어요. 아이유도 엄청 엄청 오고 싶어해요. 자, 오늘의 끝 볼륨을 뻔해요.
돌리고 끊고. 아니, 여긴 돌리고 저긴 끊는 것 같아. 아까 은비가 이러고 있는데 민혜만 이러고 나와.
이벤트! 홈페이지에 가족 사진 올리고 300만 원 받고.
형은 둘 다 이러고 있고 민혜만 이러고 나왔어.
생각나요?
언제?
콩달콩 떡볶이가 5월 30일까지 대한민국
아, 저기 나갈 거야. 창조의 아침. 올해도 많은 미대 입시생들이 창조의 아침과 함께 웃었습니다. 미대 입시 3시부터 정시까지 창조의 아침 학교 퍼레이드는 계속됩니다.
창의력이 숨쉬는 미술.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김민지입니다. 매년 10,000명 넘는 아이들이 실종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이들을 지켜줄 가장 중요한 울타리는 바로 우리 모두의 관심입니다. 보건복지부와 초록우산 실종아동 전문기관과 함께 아이들을 가족의 품에 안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那男的难道是一个明星吗？
5월 골퍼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할 골프엑스포가 찾아온다. 이데일리와 이데일리 TV가 주최하는 골프엑스포 2013 5월 17일부터 19일까지 3일간 대치동 세택에서 열립니다. 다양한